씨비에스 라디오 한선미의 찬양의 꽃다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는 찬꽃 초대석으로 이어갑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는 광주, 그 중심에는 연합과 기도의 힘이 있습니다. 천칠백여 교회가 함께하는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광주 복음화 대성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온 도시가 복음으로 깨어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서는 귀한 시간이 될 이 복음화 대성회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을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 대표회장 정석윤 목사님과 나눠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씨비에스 찬양의 꽃다발 어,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주 기독교 교단협의회 대표회장 정석윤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laughs> 지난 오월 취임하신 후에 초대석에서 만났어요. 그러고 벌써 사 개월이 흘렀는데 그동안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에서 어떤 일들을 해오셨을까요?
예, 예. 아, 예. 지난 사 개월이 무척 바빴습니다. 아, 오월 십구일, 이십구일 취임 이후에 어, 먼저 우리 강교협 입력원 워크샵이 예, 이, 이 어반 부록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가졌고요.
음, 네. 네.
이제 각 교파와 또 기독 단체들, 사회의 여러 기관과 단체들과 간담회 어, 통해서 의제를 모으고 또 공동 의제를 찾고 어, 교회의 대사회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어, 책임을 실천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네. 네네.
예.
여러 사역들 해오셨는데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에서 진행하는 큰 행사 중에 하나가 복음화 대성회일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공이오 광주시 복음화 대성회 오늘 십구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송정중앙교회에서 열립니다. 이 복음화 대성회 어떤 행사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복음화 대성회는 어, 역대 우리 강교협이 추진해 왔던 어, 이 일련의 행사 중에 가장 어, 핵심적인 그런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어, 먼저 사무엘상 칠 장 오 절로 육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로 모이라고 명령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한 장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지요.
네.
그래서 이 복음화 대성회의 목적은 일 년 동안의 사역들을 돌아보고 또 우리 어, 교회에 맡겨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교회가 하나님의 뜻이 합당하게 역할을 감당해 왔는지 돌아보는 영적인 그런 점검의 시간입니다.
네. 네네.
아, 이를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우리 강교협 제삼십구 회기 목표는 복음과 연합, 선한 영향력으로 정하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네.
예.
삼십구 회기 목표가 복음, 연합, 선한 영향력인 만큼 이번 복음화 대성의 주제도 동일하게 정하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자세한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 그 첫째는 어, 복음화 대성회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성령운동, 회개운동, 영적인 그런 결단의 운동의 일환이 되었으면 하겠다.
네.
그래서 주제를 정했고요. 또 어, 말씀으로 재무장하는 운동이고, 또 우리 광교협은 어떤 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단체가 아닌 어떤 개인이나 집단의 이익을 추구하는 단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거룩한 공동체성, 그 정체성은 말씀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네.
둘째로는 우리 복음화 대성회는 광주 지역의 모든 우리 초교파 개신교회 교회들이 연합하는 운동입니다. 서로 다양성을 존중하고 또 복음 전파를 위해 본질적으로 하나 되는 일에 또 마음을 또 힘을 같이 하는 운동이지요.
네네.
개교회적으로 사역을 모두 잘 감당하면서도 서로 연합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이단과 사이비를 또 대, 대처하고 또 활개치지 못하도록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음.
셋째로는 우리 복음화 대성회는 선한 영향력을 확장하려는 운동입니다.
네. 네네.
교회가 선교 초기처럼 가난하고 소외되고 고난당한 이웃들과 함께 해와야 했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를 향한 대사회적인 요구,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고 모범을 보이는 교회 공동체가 되고자 해서 이런 목표를 정했습니다.
네, 그렇게 복음, 연합, 선한 영향력이란 주제로 이번 복음화 대성회가 열리는데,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프로그램들로 진행이 될까요?
음. 예. 아, 예. 세 가지 포인트인데요.
네.
첫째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각후 교단협의회 회장님들과 또 광주 엔씨씨 회장님들이 이제 우리 광교의 공동 회장을 맡고 계시는데요. 어, 이분들이 한 꼭지씩 기도를 맡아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이번에는 어, 인류 평화를 위해, 그다음에 국내적으로 이단과 사이비 국정농단에 대해 광주시 현안에 대한 에이아이 그 데이터 센터 유치를 위한 이런 공동 기도문을 어, 우리 순서지에 넣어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것을 강화했습니다.
네. 네. 음. 네네.
두 번째 꼭지로는 찬양입니다.
그래요. 네.
어, 우리 광교협이 천사 명의 합창단을, 연합 찬양들을 구성해서 찬양을 드리고, 또 빛마마 찬양단, 또 장로 찬양단, 극동방송 여성 합창단이 출연해서 이 찬양의 그 또 부분을 맡고 있고요.
네. 음. 음.
세 번째로는 말씀인데, 세종 한빛교회 김양, 김안규 목사님을 초청해서 영적이고 또 열정적인 그 구령의 마음을 우리가 덧입는 시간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요.
예.
기도와 말씀과 찬양을 중심으로 구성된 이공이오 복음화 대성회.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 강사로 초빙된 분이 김완규 목사님이신데 어떤 분이세요?
음, 예.
이 강사님을 이제 위해서 우리 임력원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어, 찾게 되었는데, 어, 처음에는 우리 광주에서 이렇게 어, 다음 세대를 이어갈 이렇게 오십 대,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의 목사님들을 한번 세워보자 어, 놓고 기도하다가 이제 또 그 좀 여의치가 않아서 훌륭한 분들이 많지만 또 이번에 김한규 목사님은 호남신학대학원에서 어, 신대원을 졸업하시고 또 대학원을 졸업하시고 올강교회 부목사님으로 또 오랫동안 사역하시다가 또 학교에 또 성경교사로도 또 이렇게 사역하셨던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또 한 가지는 어, 십일 년 만에 세종시에 가셔가지고 개척해서 어, 사천여 성도로 이렇게 어, 성장시킨 어, 그런 어, 목사님이십니다.
네. 네. 음. 음. 네네. 네. 와. 아.
그래서 물론 이제 성도들의 도움도 많았겠지만 모두가 안 된다고 하는 이때에 이런 구령의 열정 가지고 개척을 성실하게 하는 목사님이 우리에게 뭔가 이렇게 어, 영적인 도전을 주겠다 싶어서 모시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음. 네. 음. 네네. 어떤 은혜의 말씀을 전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올해 복음화 대성회를 준비하면서 특별히 신경 쓰신 부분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아, 예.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잘 합력해서 됐는데요.
네.
또 우리 실무 임력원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또 연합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잘 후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요즘은 이제 광주의 천칠백육십여 교회 그리고 사십여만 성도인데 모두가 개교회 위주로 이렇게 목회가 어, 틀이 바뀌었기 때문에 연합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음. 네네. 네.
그런데 이런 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또 협력해 주셔서 우리가 더 명분을 강화하고 연합에 대해서 기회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연합해서 하나 되기가 정말 쉽지 않은 이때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중심이 돼서 천칠백여 교회가 함께 연합회 준비하고 있는 이 복음화 대성회가 그래서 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연합에 대한 목회적인 관심 또 개교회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아쉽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교회가 한마음으로 준비하는 과정은 어땠는지 또 어려움은 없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어려움이 있지요.
<laughs> 네.
어려움이 있는데 이제 우리 강교협은 시스템이 잘 정착이 돼서 어, 산하의 사무총장님 또 상임총무님이 있고 또 사무차장님과 또 총무 상임총무 밑에 네 개의 그 총무님들이 계셔서 어, 이 일을 어, 그 중에 선교 총무님이 주관해 가시는 일인데요.
네. 음.
어, 그동안에 이 분담이 잘 되어서 어, 뭐 특별히 어려움 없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십구 명의 실무 임력원 회의를 통해서 어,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또 그동안의 공동대표와 언론사 대표들의 간담회, 그 다음에 각 구 교단 협의회 회장님들과 또 간담회, 예, 그리고 찬양대 구성을 위해서 교회들과 소통, 또 기도 담당자 배분, 순서자 또 배분, 어, 협찬 요청 이런 일을 통해서 어, 일을 진행해 왔는데요.
네. 음. 음.
어, 맡은 분들이 아주 성실하게 잘해줘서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긴 시간 여러 명의 여러분들이 협력해서 복음화 대성회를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음. 예. 예.
올해 복음화 대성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핵심 목표 뭘까요?
음. 어, 앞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광교협은 어, 사업을 어, 하는 어떤 이익의 단체가 아닙니다.
네네.
어, 말씀드렸듯이 거룩성을 어, 회복해서 교회 이상을 높이고 또 교회의 본질을 통해서 어, 또 복음의 영향력을 드러내고 그리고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수용하고 기도하면서 해법을 찾고 또 대사회적인 그런 방향을 제시하는 등대, 파수와 같은 역할을 어, 감당해 가는 것이 우리 복음화 대성회를 통해 얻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음. 네.
어, 그래서 광교협은, 광교협을 생각하면 우리 성도들도 아, 우리 광교협이 광주 지역 복음화와 또 교회 연합을 위해서 귀한 일을 하는구나.
네네. 음.
어, 또 그런 일을 응원하고 또 많은 위정자들과 또 지도자들이 우리 광교협과 사회의 모든 해법을 찾고 대안을 구하는 그런 어머니와 같은 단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음.
예.
이번 회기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에서 특별히 중점을 두고 실시하고 있는 또 다른 계획들 어떤 것들 있으세요?
예. 어, 먼저 어, 우리 이제 교파와 또 노회와 단체들을 아우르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음, 이, 그 각 교파와 어, 간담회, 기관과 간담회, 또 세미나, 워크숍을 해오고 있고요.
네. 음.
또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금년에 우리 회기에 우리 어, 따뜻한 겨울나기 성탄 모금 활동을 위해 우리 오 개국 구가, 오 개국 교단협의회가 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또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우리 마마클럽 어머니 기도회를 작년에 발대식을 해가지고 이 회째 이제 어, 마마클럽 어머니 기도회 부흥회를 하는데요.
그랬죠. 네. 네.
어, 그것이 지금 잘 정착되도록 또 우리가 적극 기도하고 후원하는 일, 이런 일을 통해서 어, 우리가 영적인 부분을 잘 감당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복음화 대성회, 그렇다면 성도들과 시민들이 함께 기도하며 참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제 지난 그 정권 때까지 어, 이 교회 안에도 이념과 어떤 그 철학에 따라 양분돼 있지 않습니까? 갈등이 존재했고 또 생각의 차이가 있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번에 복음화 성회를 통해서 보수와 진보, 또 동서 갈등의 문제, 또 부나, 부자와 가난한 자, 이런 양극화의 폐해가 좀 해소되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그런 교회의 선한 영향력이 좀 드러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둘째로는 인류 평화 그리고 또 남북 통일 문제에 교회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네. 네.
세 번째로는 다음 세대나 인구 절벽의 해법을 위해 교회가 풀어야 할 그런 과제를 찾고 또 협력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광주시 복음화 대성회가 오는 십구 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송정중앙교회에서 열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복음으로 도시를 살리시고 세대를 일으키십니다. 광주 복음화 대성회를 통해서 광주 땅 위에 다시 한번 성령의 바람이 불고 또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십구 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송정중앙교회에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 대표회장이신 정석윤 목사님과 얘기 나눴습니다.